여러분 안녕, 스누겜독이야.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각종 풍성한 겨울 이벤트와 함께 어김없이 아크패스가 등장했어. 아크패스에 대해 뉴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자면 특정 미션을 수행하게 되면 패스 레벨이 오르게 되고 그에 따라 단계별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야. 모든 유저들이 기본 보상 중에서 선택하여 받을 수 있으며 삼만 사천구백 원짜리 디럭스 패스를 구입한 유저들은 옆에 있는 추가 보상까지 더 수령할 수 있는 방식이지. 아마 뉴비들도 다른 건 몰라도 아크패스만큼은 꼭 구입하라는 얘기는 종종 들어봤을 거야. 언제나 과금 효율이 매우 좋게 설계되어 등장했기에 이제 익숙한 사람들은 굳이 계산해볼 필요도 없다는 걸 알 거야. 사실 진짜 궁금한 건 아크패스 과금 효율보다도 선택 가능한 기본 보상 중에서 각 레벨별로 어떤 보상을 선택해야 하는지가 궁금하겠지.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본 보상들의 가치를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한번 비교해보도록 할게. 사람에 따라서는 그 기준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 먼저 레벨 일부터 사까지의 보상은 호감도 아이템과 배틀 아이템 상자 사이에서 고르는 거야. 호감도의 경우 월간 호감도 삼 플러스 일 상품을 기준으로 호감도 일당 크리스탈의 가치를 구한 뒤 환산하였고, 배틀 아이템 상자의 경우 마리샵에서 구입 가능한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하였지. 예전에 크리 가격이 너무 높을 땐 마리샵 구입이 효율적이지 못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거래소 구입과 마리샵 구입의 효율이 거의 비슷해져서 실질 가치에 가깝다고 봐도 될 거야. 각각의 보상을 비교해본 결과는 다음과 같아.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영웅 호감도 한 개를 제외하고는 모두 호감도템의 가치가 더 높아. 아직 호감도작이 많이 남아있는 유저라면 구하기 쉬운 배템 상자보다는 수급처가 한정된 호감도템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낫겠지. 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실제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걸 고르는 게 좋아. 이를테면 호감도작을 이미 다 끝낸 사람이라면 아무리 효율이 좋아도 배템을 고르는 게 훨씬 낫겠지. 이렇게 본인의 상황에 맞게 판단하는 게 우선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계속 비교를 진행해보도록 하자. 레벨 육부터 구까지는 염색 시약들과 실링 중에서 고르는 거야. 염색 시약들은 로아샵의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했고, 실링은 주간 실링 패키지를 기준으로 현금 가격을 계산했어. 그 결과 첫 번째 광택 시약을 제외하고 모두 다 시약 쪽의 가치가 더 높다는 걸 알 수 있어. 염색에 별로 관심이 없다면 당연히 실링을 고르겠지만 염색을 즐겨하는 사람이라면 시약을 고르면 이득을 볼 수 있을 거야. 레벨 십일부터 십사까지는 생활 관련 물품들과 보석 상자 중에서 고르는 거야. 생활 관련 물품은 마리샵과 로아샵의 상시 가격을 기준으로 했고, 보석 상자는 확률에 따른 기대값과 현재 보석 시세를 반영하여 계산했어. 그 결과 생활 관련 물품들의 가치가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실제로 이생기를 충실하게 녹일 수만 있다면 보석보다 훨씬 많은 골드를 벌 수 있을 거야. 레벨 십육부터 십구까지는 아바타 제작 재료들과 보조재료 선택 상자 중에서 고르는 거야. 아바타 제작 재료는 옷감 열네 개와 요주의 항아리를 사용해서 아바타 제작을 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영웅 아바타와 전설 아바타의 기대값을 통해 역으로 그 가치를 산출해봤어. 보조재료 선택 상자의 경우 가장 효율이 좋은 태양의 은총을 수령한다는 가정하에 계산했지. 그 결과 보조재료 상자가 훨씬 효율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었어. 레벨 이십일부터 이십사까지는 카드 경험치 아이템들과 융화재료 선택 상자 중에서 고르는 거야. 카드 경험치의 경우 마일리지 샵을 기준으로 가치를 산출하는 방식을 이용했고, 융화 재료 선택 상자는 가장 효율이 좋은 최상급 융화 재료 선택을 기준으로 계산했어. 그 결과 첫 번째 영혼의 잎사귀를 제외하면 모두 카드 경험치의 가치가 더 높게 나왔지. 실제로는 수급처가 제한되어 있는 카드 경험치의 특성상 실제 가치는 아마 더 높을 것 같아. 레벨 이십육부터 이십구까지는 카드팩과 파편 상자 중에서 고르는 거야. 카드팩은 마리샵을 기준으로 했고 마리샵에 없는 전용팩의 경우 전설 카드 등장 기대값을 토대로 전이팩 다섯 개와 같은 가치라고 가정했어. 파편 상자의 경우 마리샵의 명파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했지. 그 결과는 다음과 같아. 생각해봐야 할 건 전체 카드팩의 경우 마리샵 가격을 기준으로 했지만 실제 가치는 그 정도라고 보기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일반 카드나 고급 카드가 급한 게 아니면 위에 두 개는 파편 상자를 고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 그리고 전이팩 다섯 개의 경우 여러분의 카드작 상황에 따라 잘 판단해보는 걸 추천할게. 환산 가치는 비슷하지만 아직 세구 삼십 각이 없다면 전이팩을 고르는 걸 조금 더 추천해. 그리고 전용팩은 고민할 거 없이 그냥 골라도 괜찮아. 자, 지금까지 기본 보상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참고할 수 있도록 품목들의 가치를 한번 비교해봤어. 마지막으로 삼만 사천구백 원짜리 디럭스 패스를 구매할 경우 추가로 받는 보상이 얼마만큼의 가치를 갖고 있을지도 한번 계산해보자. 당연히 이득이라는 건 알지만 그래도 얼마나 좋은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으니까 말이야. 이 품목들의 가치는 기본 보상의 가치를 계산할 때 쓰던 방식을 그대로 사용했어. 그 결과 디럭스 패스 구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 재화들의 가치를 모두 합산하면 다음과 같아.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얻을 수 있는 추가 보상의 가치는 아바타를 제외하고도 총 십일만 원에 달하며 이백 퍼센트가 넘는 추가 이익을 얻을 수 있어. 아바타가 마음에 안 들어서 필요 없는 사람도 일단 구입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지. 난 게임에 한 푼도 쓰지 않겠다는 완전 무과금 유저가 아닌 이상 아크패스 정도는 꼭 구입하는 걸 추천하면서 영상을 마칠게. 그럼 안녕!